1, 3이 정답입니다. 자, 준이가 100명을 선발하는 A대학교의 M학과에 지원하여 일곱 번째 예비 추가 합격 후보가 되었다. 이 학과의 합격자가 등록하지 않을 확률이 0.1이라고 할 때 준이가 이 학과에 합격할 확률을 표준정규분포표를 이용하여 구하라. 단 예비 합격 후보들은 추가 합격 기회가 주어지는 경우 모두 등록한다라고 했네. 그럼 뭐야? 지금 이 확률 변수 x를 뭐라고 둘 거냐면 지금 100명이 합격이 됐는데 그 중에 몇 명이? 7명이 등록을 하지 않아야 내가 예비번호 7번으로 해서 합격할 수 있는 거잖아. 그래서 이 확률 변수 x를 우리는 100명 중에서 등록하지 않는 사람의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두는 거야. 그럼 이 확률 변수 x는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100명, 이 100명이 합격했을 때 0명이 등록하지 않을 수도 있고 1명이 등록하지 않을 수 있고 100명이 등록하지 않을 수 있는 거잖아. 얘가 되고, 아, 아니지. 정규분포가 아니라 100명 중 지금 100명이 등록하지 않을 확률이 0.1이라고 했고, 그러면 이 확률 변수 x가 0부터 100까지를 가질 수 있으니 이항분포를 따른다라고 볼 수 있겠지. 이렇게. 그러면 얘는 정규분포 n 곱하기 p, npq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. 그리고 이 x가 몇 명 이상일 때 합격할 수 있어? 7명 이상일 때. 내가 예비번호가 7번이니까 7명 이상은 등록하지 않아야지만 내가 합격할 수 있는 거지. 됐어? 그러면 얘는 Z 크거나 같다. 7 빼기 10 나누기 3. Z가 3분의 마3이니까 마일. 0, 마일. 마일보다 크거나 같아. 0.5 더하기 0.1, 0.3414. 0.8413이 된다라는 거죠.